야, 멤버 누가 떠나냐?
진짜 누가 떠나지?
아, 진짜 제발 제이가 떠났으면 좋겠다.
오늘은 주빠지의 고백식입니다. 와, 멍이고, 네, 오늘 진짜 떠나는 애가 있어요. 네, 떠나는 친구 등장해주세요. 등장!
안녕하세요.
등장!
네?
아이고.
와, 아야. 잠 와가 아니지?
아,
아, 맞아. 이거 나.
네.
아,
아, 잠깐, 얘네 와야 할 때는 아니야. 네, 진짜로 서준이가, 네, 멤버를 떠난다 합니다.
아이,
서준아, 왜, 그 이유가 뭐야?
네?
서준.
그 이유가 뭐야?
그 이유는 맞춰보세요.
정답 제이가 싫어서.
어?
아, 맞아요. 정답.
너네 월급 없어.
근데 순이 근데 진짜 에반데.
저 서준이가 선택해. 어? 이럴 건 대답이잖아.
그냥 앞에, 맨 앞에 있는 거 배네.
어.
우리는 뭐만 써야 돼?
우리는 주먹이지. 저번에 말했지 않았을까, 아까 전에.
나 스나만 쓰면 돼?
어.
아, 아, 라면이 너무 맛있어.
야, 일단, 준호부터 가.
예.
아, 근데 주먹 대 스나?
야, 내가 프리캠으로 볼게, 프리캠. 프리캠은 신의 한 수였다. 아니, 주빠는 나대지 마, 제발.
오케이, 됐어.
과연 어떻게 지는 될지. 빠바밤, 빠바밤.
뭐야, 준호 어딨어?
준호 지금 피하고 있단다.
아, 원.
아, 그거 더 어떻게 가지? 잠깐만.
원.
오, 치열한 접전. 얘네 그거 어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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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오케이, 일단, 그 다음에 주빠기.
뭐. 아이.
아, 잠깐만, 이 판 끝나고 말할게.
잠깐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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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파요. 어?
아파요.
야, 얘들아! 이제부터 대결하는 사람 말고는 다 음소거해. 근데 나는 어쩔 수 없으니까. 일단 준호와 서준이 빼고 다 음소거하세요.
나 그냥 칼찌하면 안 돼?
오케이.
미안해.
아, 알았어. 아, 근데 이렇게 계속 바꾸면 안 되지.
알겠어, 이제 칼.
아니, 뭐.
아, 세는.
나? 야, 이제 누구야?
그 다음에 멋서리.
와, 머슬.
아니, 근데 준호야.
왜?
방금 전에 목소리,
아, 음소 아?
안 좋아.
아?
어,
자, 준비. 뭐 하냐고.
오케이.
준비, 시작.
자, 멋서리하고 서준이 빼고, 아, 야, 주빠라!
와.
어?
주빨이랑 서준이 빼고 다 음소하세요.
아, 잠깐만. 야, 뭐야. 아니, 시작도 안 하고 바로.
시작 안 하고 하는 거야, 미안한데, 얘들아.
아니, 그럼 뭐야. 아니, 머슬 뭐야.
머소리 하고 싶나? 야, 준우하고 서준이 빼고 다 음소해. 편안해졌네.
아, 오케이.
편안해졌네, 뭐해. 네, 지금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제이는 뭐, 음소거 안 해?
아, 난 해설해야 돼.
아, 뭐야, 아, 칼장.
자, 이제 준우 음소하세요. 주빨이 음소 풀고. 네, 스캇!
다 한다. 야, 기다려봐. 간다, 이제 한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시작할게, 시작, 기다려봐.
아, 시작 안 하고 하는 거예요. 미안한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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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컷.
네, 머써이 가세요. 머써니 빼도 다 음소, 아니, 서준이는 머써니 빼도 다 음소. 잠만 기다려주세요. 음소 풀고. 네, 주빨이하고 준우는 음소하세요.
네.
들어간다.
과연 서준이는, 아.
아니, 뭐야.
네, 제가 갈게요. 다 음소하세요. 서준이하고 저 빼고. 근데 이거 질 것 같은데.
헤, 내 산타 너무, 내 산타 너무 잘생겼어.
아이,
아니, 그래.
<laughs> 이거 뭐야?
내 산타.
뭐지?
내가 어떻게 이겼지? 아이.
내 산타 너무 잘생겼어.
네, 서준이하고 장서준보다는 음소하세요. 아니, 야, 순서 그대로 해. 다 음소하세요, 나머지. 서준이하고 준우 빼고.
잠깐만, 야, 잠깐만, 나 저기 좀 올라갈래.
왜 굳이, 아이.
일단 내 여기 행운의 산타는 여기다 일단 붙여줘야 돼.
어?
오케이.
뭐야, 저거.
<laughs> 내 행운의 산타 점프 패드. 어,
치열한 접전.
지금까지 받았다.
이러네.
어,
진짜 봐준 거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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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이지, 알.
어. 야, 이따 제이, 이따 제이, 제이.
자, 준우 다시 나가세요. 준우 이어서 다시. 자, 음소 안 풀어도 되잖아, 얘들아.
봐줄까? 아이.
어,
네, 준우하고 서준이의
어, 오케이.
치열한 접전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과연. 네, 알겠습니다. 못 써라. 물 챙겨와도 돼. 어차피 그 다음에는 죽박이야.
또, 좀 아프다, 40대.
40대. 준우 안 봐줘요. 준우 촬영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헐.
네.
아, 잠깐만.
또.
근데 준우야 맞지 않냐?
어?
준우야, 너 했던 촬영 중에 제일 열심히 하고 있지 않냐?
오케이, 컷도.
가졌다?
네, 준호 음소하시고 주빨이 음소 푸세요.
가졌다, 이러네.
간다, 내가 간다.
아, 잠깐만, 나 근데 피 지금 30인데 한 대 더 맞으면 죽는데.
내가,
이거 죽는,
어.
안 되지, 낯가리.
아, 나 나갈래. 아,
아유, 준호 서준이 빼고 다 음소하세요.
제이가 나가리래.
아니, 그게 아니잖아.
와봐. 아? 아, 쟤 왜 돌격써?
나 왜?
아, 왜 돌격써, 쌤?
준호야, 넌 주먹이지.
너, 예?
아, 그래?
어.
아, 죽을게, 그럼 나.
준호의, 네, 그, 실격패. 일단 그냥 주빨이 나가세요.
오케이. 아, 그러면 나 그러면, 이거, 예, 이거, 나, 오케이.
난 다, 잘못했다, 잘못했다.
아,
<laughs> 잘못되면 느낌.
잘못, 실수로 활 한 대만 쏴버렸어.
아이, 나 피 진짜 아니.
자, 주빨이 주르세요, 주빨이 주르세요.
한 판에.
야, 준호, 서준아, 너 medikit 들었어?
어,
한번 따라봐, 빠른 메디.
음, 빨았어. 나 근데 지금 좀만 있으면 그게 없어. 총알이.
내절하지 마세요.
아, 제발.
너에게 닿기를?
아, 어떻게 했지? 너에게 닿기를 이러네.
얼걸.
Where are you?
걸, 걸, 걸.
아, 어떻게 했지?
나 근데 야, 나 질 것 같은데?
이제 제 대통령이 이제는 아!
그건 어쩔 수 없는 운명이고.
아, 일단, 아, 나 체력, 나 총알 없어.
그러면 너
알겠어.
시작!
그럼 되면 안 되지. 야, 제이야, 얘 한 번만 때리면 돼, 한 번만.
그래, 진짜네.
어, 어, 핑.
사실이었다. 얘들아, 진짜 우리 주먹만 써야 돼, 얘들아. 일단 준호는 서준이 빼고 다 음소하세요.
여러분, 제2대 대통령이 오늘은,
준호도 서준이 빼고.
아니, 나 이거 지금 음소거 풀고 온 시간 동안, 시간 다 돼가지고 지금 못 바꿨어, 주먹으로.
주르세요. 억가예요.
아니, 뭐,
그럼 무기를 바꾸고 했어야지. 내 주빨이 풀었군요. 괜찮아?
난 저 넘어, 난 다리로 넘어갈 거야.
얘네 참고로 무기를 잘못 고르는 거는 네?
올라.
근데 무기를 쓴 건 아니야.
어.
네, 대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주먹으로 갈긴다. 아, 왜 안 죽어?
일단 나머지 다 음소하세요.
뭐야?
머서리하고 서준이 빼고.
죽어!
근데 지금은 어차피 서준은 불리하기 때문에.
죽어, 왜 안 죽어? 오케이.
네! 그럼 주빨이하고 서준이 빼고 다 음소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제2대 대통령의 이름은,
맵이 너무 안 열려 있어요.
자기가 건설하자 했잖아요.
<laughs>
가자.
아까 전에 분명히 건설하자고 나 건설할래라고 했던 사람 누구인가?
쟤 뭐야?
뭐 있어?
아, 한라산, 아니 한라산이.
야, 이거 썸네일각 나온다.
티백이.
아니, 아, 야, 저러면 나 못 쏘잖아.
이것이 바로 합법적 TV.
<laughs> 팝이 아니에요, 뭐야. 예.
한번 이제 춤 좀 춰볼까?
어? 좋은데, 아.
야,
야, 참고 서준이 어디 있냐고요, 여러분.
어머, 어머.
뭐야, 왜 죽었어? 아, 뭐야, 서준이! 야, 멋소리 나오세요, 멋소리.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나.
자,
아, 어디, 어, <laughs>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어, 어,
앞에 출발.
와. 너 주먹 안 썼잖아. 너 주먹 안 썼잖아.
아, 주빨이 잤어, 주빨이 잤어. 야, 주빨이 또 하잖아. 야, 이거 뭐야, 컨텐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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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야, 목소리 왜 해?
저기 에베레스트 산을 오를 것이요.
이러네. 저기 에버레스트, 아니, 머싸야, 너 아니야. 야, 너 음소하라 했잖아.
너 아까 나랑, 아니, 너,
어디?
아, 뭐야. 지금 둘이 가까워요, 이렇게.
튀어, 튀어. 어.
하나, 둘, 셋, 튀. <laughs> 발견했어요. 둘이 맞짱 까고 있어요. 아, 주먹만 쓰는 주빨이하고 돌려만 쓰는 서준이. 어?
이리, 이리, 이리.
어,
네, 낚았어요. 예.
한번, 야, 지하로 따라와봐. 한번 따라와봐.
어, 어,
지금 주빨이한테 폭탄이 있어요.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주빨이 이상한, 머써리 음성 푸세요. 주빨이 음소하세요.
음.
내가 없다.
네.
아, 삐처리 해주세요.
머써리 오늘 좀 많이 잘리겠다.
아니, 뭐야, 이거.
예. 머써리 오늘 좀 많이 잘릴 것 같아요. 네, 지금 치열한 승부라 예상, 아니, 치열한 승부라.
아니, 이게 어딜 봐서 치열해. Yes, yes, I am.
<laughs>
아, 뭐야.
서준아!
어?
제 먼저 지금 만세.
<laughs> 야, 서준아!
어?
너 근데 진짜 왜 멤버를 떠나는 거야?
맞춰보라고.
어?
맞춰보라고.
정답 뉴질랜드 유학 가서.
천재인가?
<laughs> 가 아니라 서준이가 미리 말해줬어요, 당연히. 서준아! 나부터 서준아. 진짜 진심으로 해야 돼, 얘들은 진짜 이거. 이게 진짜로 떠난 거기 때문에. 서준아, 2년 동안 고생했고, 라이벌 1인자는 너인 것 같고, 유튜브 1인자는 나인 것 같아.
응?
페이드가 살아났는데, 뭐, 아, 잠깐만, 유튜브 찾아봐야겠다. 아예, <laughs> 페이드가 그, 사라진 멤버, 안녕.
어?
그 다음은 나다. 내 차례다. <clears throat>
아니, 그 다음에 준호야, 준호야. 아니, 준호야. <laughs> 야, 준호만 음성 보세요.
했고, 이제 딴 나라 가서, 유학 가서도 잘 살고, 다시 만나자, 언젠가.
재밌었고, 다음에 유학 가서 잘 놀다 오고, 아니, 놀다 오네. <laughs> 잘 살다 오고, 할 말이 있어.
어이씨,
할 말 있어, 서준아.
뭔데?
칼찌 1인자 나다.
야, 그동안, 서준아, 그동안 이 정신 나간 크루에서 잘 붙여줘서 고맙고, 그리고 우리랑 또 장난도 많이 치면서 친해졌는데 이렇게 가니까 거기 가서도 잘 지내.
응? 지금까지 이재희와 친구들의 장서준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230, 아, 네.
어, 뭐라고? 아예.
아니야.
와!
와.
와.
근데 서준아!
응?
너 가끔씩 출연할 거잖아.
응, 몰라.
할 수도 있대요, 네. 이게 영원한 굿바이가 아니긴.